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이제 가을이 왔어요. 날씨가 선선해지니 이제 여행 가기도 좋고, 그리고 등산 가기도 좋고, 강가로 바다로 놀러 가시기 딱 좋은 계절인데, 거기에 맞춰서 호루스벤누가 신제품 삼각대 하나 출시가 되었어요. 아주 기특한 삼각대가 나왔습니다. 바로 호루스벤누 FX-P5 스피드 트레블러 셀카봉 삼각대, 요 제품이에요. 딱 진짜 작죠? 휴대하기 딱 좋아. 그냥 이거 기장 이렇게 해가지고 휴대기를 재도 제 팔뚝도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행용으로 휴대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삼각대인데, 지금부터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. 그리고 스마트폰 거치대랑 각종 렌치랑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, 저는 이 스마트폰 거치대가 풀 메탈로 되어 있거든요. 상단부에 수평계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레버를 이렇게 풀잖아요. 풀면은 자동으로 딱 벌어져요. 그래서 그 사이즈에 맞춰서 딱 끼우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, 이런 스마트폰 거치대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삼각대를 봐야죠. 이 삼각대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스마트폰 거치대도 있고 일체형으로 볼 헤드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삼각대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실용적이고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무게도 0.73kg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튼튼하기로 유명한 풀메탈 소재를 사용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펼쳐봐야죠. 간단해요. traveler 방식이기 때문에 휴대 길이가 짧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리 각도 조절 레버는 이렇게 위에서 딱 내려주면 락이 풀려요. 당겨서 올리고 하나, 둘, 3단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다리는 총 5단이에요. 이게 로테이션 락 방식이라 쭉 빼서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. 돌려서 빼고 잠그면 돼요. 피는데 3초도 안 걸립니다. 간단하죠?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면 높이가 좀 낮아요 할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요 센터 컬럼 쪽을 왼쪽으로 돌려요. 그리고 빼요. 그러면 센터 column까지 높이가 돼요. 이 높이가 한 163cm 정도 되거든요. 낮은 높이는 아닙니다. 이렇게 하면 뭐 어떤 구도에서 사진 촬영을 하도, 요즘 하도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니까 카메라보다는 스마트폰 거치대를 이렇게 장착을 하면 삼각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행용이면 삼각대만 계속 들고 돌아다닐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하단부에 counterweight 있거든요. 가방걸이. 이걸 빼요. 빼고 빼면 뭐가 된다? 셀카봉. 간단하죠? 볼 헤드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각도만 딱 잡아주고 이렇게 셀카봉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, 너무 길면 짧게 해서 간이 셀카봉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아까 제가 볼 헤드는 안 보여드렸는데 볼 헤드를 보시면 하단부에 파노라마 인덱스까지 있고요. 레버에는 고무, 미끄럼 방지 고무 레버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풀 메탈이에요. 튼튼해요. 부러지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행용 삼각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왜 제가 촬영할 때마다 이렇게 헬리콥터가 지나가죠? 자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제가 이제 이때까지 많은 삼각대를 리뷰를 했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좀 만듦새가 더 튼튼하게 잘 나왔어요. 만듦새가 되게 좋게 견고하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성을 어느 정도 참 많이 생각을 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뭐 여행용으로 쓰시던 휴대용으로 쓰시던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지지하중은 2kg 정도 되니까 가벼운 미러리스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촬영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약을 하자면 풀메탈 소재의 삼각대, 기본적으로 스마트폰거치대, 볼헤드, 삼각대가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. 요거 센터 컬럼만 따로 빼가지고 간이 셀카봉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전천후 삼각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기특하죠. 이 여행 다닐 때는 솔직히 큰 삼각대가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야경을 찍건 밤하늘을 찍건 그렇게 높이 세워가지고 찍지는 않으니까 낮은 걸로 해가지고 찍어도 충분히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여행 가는데 높은 걸 써야 되니 낮은 걸 써야 되니 그럴 필요는 없어요. 아셨죠? 무슨 말씀인지. 제가 보기에는 이게 새로 나온 삼각대이기도 하지만 제가 마음에 쏙 들었어요. 이 레버부터 해가지고 다 견고하게 잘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 삼각대 호루스벤누 FX-P5에 대해서 알아보셨고요. 다음엔 제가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